여기는 왜 안 막아놓지? 무서워. 씨. 얘들 하여간 무서운 애들이야. 일단 해놔.
டா டா.
저기 왜 철조망을 저기다 벌써 깔아놨지?
எங்களே இந்த டா. இந்த ப்ளூ ஸ்டேர்ஸ் கிட்ட வரேன்.
나이스!
இன்னொன்று இன்னொன்று.
아, 아이씨, 총 쏘았다.
அடியா.
너 어딨냐?
먹어라!
아,
ஏமோ வச்சுடா.
이쪽도 견제할 거야. 함부로 좀 못 될 거야. 여기 정문 쪽으로.
우후. 한 명 남았어, 한 명.
아, 잡았다.
<laughs>
오, 이거 거의 뭐 휘두르다가 한 대 맞은데 헤드 떴는데 이거. 못 봤어 여기는. 와.